제가 그때 고등학교 있을 때 할아버지 우리한테 미- 밀양 박씨 그리고 <laughs> 알려주고.
밀양 박씨. 예.
러시아에서도 자기 나라 아닌 것처럼 느꼈지만 막 한국에도 외국인이고 느낌이 네,
어, 외국인이고 그 나라에서도 소수민족이고 여기서는 또 외국인 여권을 받으니까.
네.
네, 안녕하십니까. 에, 사단법인 뉴코리아의 이장한 사무국장입니다. 고려인 디아스포라의 삶과 아, 통일, 인식 뭐 이런 주제로 오늘 간담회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는 박마리나라고 합니다.
예.
팔십육 년생이고 그리고 어, 한국에서 회사 다녀요.
저는 이름표에 잘못 서 있지만 저는 러시아에서 온 스물다섯 살 김줄리라고 합니다.
어,
네, 저는 대학생이지만 지금 휴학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박나탈리라고 합니다.
박나탈리.
예, 네, 제가 우즈베키스탄에서 왔습니다.
예. 예.
서른아홉 살입니다.
서른아홉 살.
네, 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에서 온 파시나 야나라고 합니다.
예.
스물한 살이고요.
예. 스물한 살.
지금 고등학교 삼 학년 다니고 있습니다. 먹, 밥 먹을 때는 설이 나오는 거예요.
어.
네, 그래가지고 너무 신기해가지고.
어.
근데 이미가 설이 나오는 거 제일 음식이 맛있는 뜻이?
오, 쩝쩝.
네네네네.
뭐 이런 거.
처음에 올 때 한국에 가장 충격하는 거 집.
집?
<laughs> 작고 어둡고 <laughs> 네, 무섭고.
집이 작다. 어, 어둡다. 무섭다.
좋은 것 중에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서비스 문화.
서비스 문화.
네, 왜냐면 어디 가든 서비스를 줘요. 예를 들면은 식당 가면 반찬 같은 거.
아, 뭐
막 식당 가면은 무조건 반찬을 주- 주시더라고요.
반찬, 그렇죠. 엄청난, 그렇죠. 예, 하나 더 달라면 더 주고, 단무지 더 주세요, 그러면 주고.
네. 아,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런 거 없어요. 막 반찬 먹고 싶다면 돈을 내서 먹는 거예요.
오, 음, 아, 어, 신기했어요.
신기했어요. 큰 도시라도 편하게 이동할 수도 있고, 아, 그리고 안전해요.
음, 어,
모스크바보다 다른 도시들이 보다 안전하고, 그리고 여자, 젊은 여자라도 밤에, 밤늦게 네, 자유롭게 그 놀 수도 있어요.
어, 안전하다. 그렇구나. 음, 밤늦게. 음, 예, 예.
나쁜 거 없이. 그거 신기했어요. K-팝 같은 거 아니면 그 K-드라마 제 친구들이 안 봐요.
음.
<laughs> 아, 다 아줌마들이라서.
안 봐요? 어.
<laughs> 근데 화장품, 화장품 아주 화장품에 대한 많이 좋다고 항상 얘기 듣고 제가 가끔씩 소개해요.
예, 화장품 유명하죠. 좋죠. 유명하죠.
쿠션 해보라.
음, 예,
요즘은 그 한국에서 다 여자들이 이런 거 써요.
예.
라고 보내고 해보고 좋다고.
음,
그리고 그 전, 전자? 그 electronics?
아, 전자, 전자기기.
다, 네, 전자기기도 좋고 그 펜, 핸드펜 같은 거 예를 들면 네, 이런 것도 신기하고 좋아요.
예. 아, 펜. 음. 어, 예.
저는 한국에 오기 전에는 진짜 케이팝의 드라마에 엄청 빠져 있었어요.
빠져 있었어요?
네, 완전 하루 종일 <laughs> 드라마 보고, 네.
어, 어, 한류의 영향이 컸네요. 한국에 이렇게 오신 이유가.
한국에 오기 전에 제가 잘 모르겠었어요.
어, 전혀 모르셨구나.
<laughs> 네, 엘지, 삼성만 그런 것만, 그거만 알고 있는데, 아, 그리고 사회통합 프로그램이 있어요.
대기업만 하시고, 예. 어떤 프로그램?
거기 나라에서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회? 사회통합 프로그램, 예.
그런데 거기서 거기 한국 대해 많이 배웠어요. 제가 그게.
어,
네, 여기서는 대한민국 작잖아요.
예, 작아서
네, 사람들이 엄청 많고, 네, 엄청 열심히 사는 거예요.
열심히 살아요.
이게 내 친구 보니까 와, 나도 그렇게 열심히 살고 싶다.
음.
나도 그렇게 열심히 공부해야겠다.
아, 음.
이런 느낌이 들어요. 천구백십 년에 네, 일본, 네, 일본들이 대한민국, 어, 뭐라고 해야죠?
천구백십 년 한일합방, 예.
전쟁 뺐잖아요.
전쟁? 아, 예.
네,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살기 어렵고 무섭고 한국 사람들이 막 러시아, 카자흐스탄 아니면 우즈베키스탄 도망갔잖아요.
음, 음. 네.
뭐 사실 도망가는 거보다 뭐 살기 위해서 가는 거죠.
생존의 문제.
네.
예.
제가 그때 고등학교 있을 때 할아버지 우리한테 우리 같이 살기 위해서 왔어요. 그때부터 마리나 너 알아야 된다고.
꼭 알아야 된다.
네, 그리고 그 외할아버지지만 박 밀양 박씨 그리고 <laughs> 알려주고 까지.
음. 밀양박씨. 예.
그리고 그때 고려인들이 이천십구 년 삼십 이천 천구백삼십구 년에 스탈린 때문에 이동했어요.
음. 음.
설명했고, 아, 그 후에 제가 조금 관심이 생겨서 어, 제가 조금 인터넷에서 검색해보고 고려인들이 블라디보스토크에서 고려인 학교까지 만들 수도 있고 그 티아터 같은 거, 시어터 같은 것도 만들어서 잘 살다가 이동해야 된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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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디. 어. 음. 예.
이동해서 그 중앙아시아 왔다가 준비할 게 없었어요, 전혀.
어. 예.
그냥 땅이 없어요.
그냥 갔죠.
네. 근데 그때 로컬 사람들이 덕분에 그 겨울이선가 그, 그 카자흐이나 그 우즈벡 사람 덕분에 살 수 있었다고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어. 우즈벡에. 어.
네.
예.
학교에서 친구들이 키르기스 사람들이만 아니고, 아니고 고려인 네 명, 독일, 아니, 네, 독일, 아제르바이잔, 그리스까지, 네, 중, 네, 중국도 조금 더 있었고, 그러니까 제가 한 면만 외국인이 있다고 이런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음. 독일인, 어, 그리스인도 있고 다양하게 있었구나. 중국 사람도 있고. 어, 그러셨구나.
그런 거 살, 살다가 아, 키르기스 사람들이 무슬림이니까 예를 들면 돼지고기 안 먹어요.
예.
그럼 우리 같이 먹을 때 그냥 기본으로 아, 그 사람 돼지고기 못 먹으니까 아, 다른 식단으로 가자.
예, 돼지고기 안 드시고.
이렇게 자동으로 아마 우리 생각 없이 자연스럽게 네, 그것만 이런 그 뉘앙스 있어서 그것만 생각하고 근데 아, 이 사람 다르, 다, 다르다.
음. 그렇게 생각도, 어, 어, 음, 음,
같이 있을 수 없다. <laughs> 아니면 실수할 수 있다.
음, 음.
이런 생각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전혀 없었구나.
네.
아시아 쪽 사람들이 눈, 네, 막 이런
아, 눈 찢어졌다고? 아우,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이쁜 미녀신데 그 나라에서는 어?
진짜 놀, 막 네, 학교에서 많이 받았고 그래도 뭔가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막 얼굴이랑 막 국적이 다르지만 러시아에서 문화도 알아보고 막 부모님한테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막 한국 문화를 알아보고 막 그래서 지금 다른 외국인들과 막 얘기할 때나 막 좀 쉽게 <laughs> 네, 되더라고요.
소수민족이라고 놀림받고 그러셨네. 아이고. 예. 네. 음. 네. 음. 쉽게. 어, 이제 다문화를 이미 그 러시아에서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예.
네, 네, 왜냐하면 막 러시아에서도 막 여권은 러시아 건데 막 자기 나라 아닌 것처럼 느꼈지만 막 한국에도 어, <laughs> 러시아 여권이니까 외국인이고 막 자기 나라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네,
어, 한국에도, 예, 외국인이고, 어, 같은, 아, 그 나라에서도 소수민족이고, 여기서는 또 외국인 여권을 받으니까, 약간 외국인 약간 소외된 느낌이 나는구나.
네. 어, 그래도 부모님들이 어렸을 때부터 막 한국은 어쨌든 뭐 고향이니까 막 여러 가지 알려주시고 그래서 저는 지금 한국에서 살기가 너무 좋아요.
예. 고향이니까. 음. 어, 좋아요.
음, 북한은 러시아 살 때는 배운 적이 없어요.
배운 적이 없어요.
네, 여기서도요.
어, 예.
여기는 일본 역사 같은 거 배워가지고 한국, 일본이랑 싸울 때 이거만.
일본이랑 한일, 어,
분단은 전쟁 때문에 뜬이가 슬픈 일이에요.
전쟁. 예. 슬픈 일이죠.
저는 그죠.
예.
그냥 두 사람 몇, 몇몇 모아서 한민족 나눠 가지고 좀, 네, 나눠져서 좀 슬프죠.
음. 나눠져서 슬프죠.
일단 어쨌든 한 나라니까 네, 한 나라니까 같이 막
한 나라, 그쵸. 남한과 북한. 음.
잘 살아야죠.
한 나라, 한 나라로 돼버렸으면 좋겠죠?
한 나라로 빨리 돼버렸으면 좋겠다.
언어 같은 것도 쓰는데 왜, 왜 경쟁을 하, 하는지 그거는 이해가 좀, 음,
언어도 같은 언어고 왜 경쟁을 하는지 이해가 안 돼, 이해.
Economics 보면 특히 네, 좀 당연히 북한, 남한과 그 합쳐야 돼요.
Economics, 오. 합쳐지면. 아, 경제적인 이유.
<laughs> 당연히 네, 다, 땅이 많아지고 그리고 저출산 문제 조금 더 해결할 수도 있고 <laughs> 네, 네, 네.
첫 번째, 북한의 자원과 음, 땅도. 음. 아, 남남북녀. 결혼도 빨리 하고, 예. 농촌 총각 너무 많아요. 예.
그리고 그 감정적으로 당연히 한 나라라서 역사도 똑같고 그리고 어, 지금까지 독일 벌써 완료했다는데 한국어는 아직 이런 상태예요.
그렇죠. 역사도 언어도. 음, 그렇죠.
다시 근데 그 한국 사람들이 보면 아, 분단은 그 같이 모으면 한국 그리고 북한과 당연히 한국 사람들이 그 부담이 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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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천천히 그
음,
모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예,
한국 사람들이 좀 더 관심 좀 주시면 네, 좋을 것 같다.
음, 관심을 더 달라. 음,
예를 들면 그 한국만 한국에서만 아니고 다른 나라에서 그 아마 유학했던 학생과 얘기하면 조금 차이가 있죠.
음, 음, 그렇죠.
차이가 있어요. 아니면 외국에서 살았던 한국 분과 얘기하면 조금 아마 제 입장을 이해할 수 있고 조금 아, 제가 실수할 때 알아볼 수 있고 확인도 할 수 있어서 그 사람들이 우리 좀, 좀 더 변해요.
예, 예, 음, 음, 편하다.
그, 네.
어,
이런 경험이 있어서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면, 음, 서로 좀 더 빨리 맞을 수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예,
외국인이라면 한국에서는 사업하는 게 좀 어려워요.
음, 어려워요? 사업하는 게 어렵다.
네, 막 사업을 열면은 사업장이 사업장 필요하잖아요.
예. 사업장
근- 근데 그거는 타기 <laughs> 타기가 힘들어요.
필요하죠. 부동산, 자본. 음. 부동산 사기도 어렵고 외국인들에게 토지도 개방 안 하죠.
아, 네. 그리고 막 특히나 미용이나 같은 쪽에서는 자격증을 먼저 타야 사업장을 받을 수 있잖아요.
음. 미용, 어, 그렇죠. 자격증.
근데 막 한국에서 막 되게 어려운 게 외국, 많은 외국 사람들이 실력이 있지, 실력이 있지만 능력도 있고, 근데 언어 때문에 시험을 못 보는 거예요.
음, 음. 언어 때문에. 아하, 시험을 못 보구나.
그래서 네, 네, 저도 한번 봤거든요.
어, 보셨구나.
어, 봤는데, 네, 필기 시험을 봤는데 떨어졌어요.
미용 자격증? 어, 이야, 그러셨구나.
<laughs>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래서 본인 머리는 상당히 미용을 잘 하시네요.
아니, 저 내일.
<laughs> 아, 그러시구나.
<laughs> 네.
네일 아트도 하시고.
네. 했는데 막 거기 법도 나오고 막 네, 여러 가지 막 내일 관련하지 않는 질문들이 많이 나오고 저 저는 한국어 그나마 하는데 네, 근데 다, 저는 떨어졌는데 언어를 어려우신 분들 아예 못 보는 거잖아요.
어, 법도 나오고. 어려운 말. 아, 그렇구나. 그렇죠. 다른 친구들은 더 못하겠네. 음. 네. 아예 시험조차 못 보지.
네.
음.
그래서 이런 점에서 막 예를 들면 네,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도 자격증 같은 거 있어요.
야, 그렇네요. 음. 음.
그래서 막 그런 거라도 받아서 막 네, 인정하는 게.
서로 교환해주고 인정해주고 그런 프로그램이 필요하겠네요.
엄마라서 <laughs> 얘기하고 싶어요. <laughs> 네.
엄마로서, 어, 워킹맘으로서, 아, 요즘 대세는 워킹맘.
교육 좀, 네, 아,
예, 다 그냥 숙입니다. 예.
네. 학원, 학원비 너무 비싸고, <laughs> 네.
학원. 학원비 너무 비싸요. 맞아요.
그거 좀 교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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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 접근 교육?
교육료비 너무 심해. 음.
접, 접근 가능한 교육, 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접근 가능한 교육? 아, 그렇죠.
음, 한국 사람들이 고려인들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한국 사람들이 고려인을 안 좋아한다?
싫어하는 거 아니지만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어, 외국인이고 하니까.
막 너가 너들이 우리나라 버리고 도망가고 이런 거 엄청 많이 들어가지고 네, 네, 하, 네, 네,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 안 하면 좋겠어요.
음. 아, 음, 버리고 도망가고. 참, 역사를 모르는 사람들이죠.
왜냐면 같은 나라 사람이니까 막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자식들을 위해서 가는 거죠.
아, 예. 음, 예.
그래서 모르는 거 아니고 이렇게 애기들을 위해서.
음. 아, 여기 나누지 못한 그런 여러 가지 그 애환들이라든가 그런 하실 말씀이 아마 더 있을 건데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동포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 다시 돌아오고 있는 이때 이분들을 포용하고 어, 도와드리고 언어적인 문제를 또 해결할 수 있도록 우리 사회가 각별한 관심을 어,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 또 그래야지 또 함께 또 탈북민도 포용하고 우리 민족도 포용하고 어, 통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기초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박수로 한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